you <laughs> 15분 뒤고요. 이게 지금 마르고 다 건조돼서 건조되면서 동시에 기포가 팡팡하고 터지거든요. 그러면서 미세먼지나 모공에 쌓인 노폐물을 같이 녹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건조가 완벽하게 되는 데는 거품의 농도에 따라 조금 틀리긴 하는데 10분에서 기간이 20분 정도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건조가 되고요. 손에 물기를 묻혀서 러빙 해주시는 거예요.